아니지만, 그리고 검사해보면 정상으로 나오지만 뭔가 모르는 증상들이 있다. 한의학에서는 또 미병이라고 해가지고 병은 아니지만 뭔가 좀 신통찮다, 그렇게 분류를 해왔습니다만은 그걸 대체학에서는 반건강이라고 합니다. 반건강. 그러니까 우리가 암을 진단받고 수술하면 방사선하고 이제 뭐 더 이상 암이 발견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반건강 상태 입구에 이제 들어온 겁니다. 여기에 들어온 겁니다. 여기에서 내가 식습관, 생활 습관을 잘 가져가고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해서 건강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갓 여기 와놓고는 나는 건강해졌다고 착각하시는 거죠. 그래서 옛날 생활로 돌아가시면 바로 질병으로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 상태로 돌아가지 못하고 과거의 습관으로 돌아가면 다시 병에 걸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식습관과 생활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암 치료제가 <clears throat> 면역 저하가 원인이 영양소가 떨어져서, 이걸 사람들이 굉장히 잘 모릅니다. 이거 나중에 강의 드릴 건데, 비타민과 미네랄을 영양소라고 합니다. 우리 보통 일반적으로 영양소 하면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이러죠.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은 영양소가 아니고 우리 몸에 칼로리를 제공, 열량을 제공하는, 그냥 만약에 우리가 모닥불을 뗀다면은 땔감이에요. 땔감. 땔감이고 그냥 뭐 나무를 이렇게 떼어가 그 불 붙이가 이 불이 붙습니까? 안 붙죠. 불 소시기가 있어야 돼요. 단, 잔 가지가 있어야 되고 종이가 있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영양소입니다. 이 영양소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잘 모르고 내지는 간과하고 있습니다. 영양소가 결핍되었을 때는 우리가 아무리 좋은 걸 먹더라도 이게 소화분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면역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영양 불균형이 심하고 독소가 과부하되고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우리 면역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면역을 올리기 위해서는 면역 증강제와 더불어서 영양제가 필요하고 온열치료가 필요하고 암치료가 필요합니다. 면역 증강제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비타민C, 미슬토, 셀레늄, 후코이단, ACC, 종합영양제, 유산균, 효소, 평선 추출물, 자닥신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비타민C는 왜 주사를 맞아야 되느냐, 팔 아프게. 경구 복용해가지고 우리가 최고로 도달할 수 있는 농도는 4.5mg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항암작용을 나타내려면 최소 17, 바람직하게로는 400mg 이상 돼야 되는데 경구 복용 먹어가지고는 도저히 해결이 안 되죠. 주사를 맞아야만 우리가 항암작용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미슬토는, 이거는 이제 먹는 미슬토 책이지만, 미슬토는 지금 현재 우리 암 환우들께 제공되는 여러 가지 면역 치료제 중에 가장 역사가 오래된 것입니다. 이미 90년 전부터 개발되어 가지고 지금은 전 세계, 우리나라에서도 거의 대부분의 대학병원에서도 이걸 치료를 할 정도로 굉장히 보편화되고 안전한 미슬토입니다. 미슬토는 암 성장을 억제하고 삶의 질을 올립니다. 그 다음 후코이단은 암세포의 세포자살을 유도하는 아주 특성이 있기 때문에 세포가 이제 그 암세포 자꾸 번지는 걸, 전이되는 걸 막는 그런 특징이 있죠. 셀레늄은 암 발생을 저하고 면역 기능을 증강하고 항암과 방사선 치료 부작용을 개선하는 그런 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 암학회에서는 이렇게 통합의학적으로 이렇게 치료를 하자, 이렇게 그 이제 공식을 프로토콜이라고 하는데 공식을 이렇게 정해놓은 거죠. 거기서 셀레나제, 셀레늄은 진단받아서부터 완치까지 계속 이렇게 주사를 맞든지 먹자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요 밑에 또 하나 더 있는 요거는 영양제입니다. 영양제. 셀레나제와 영양제는 꼭 주사를 맞든지 먹자라고 그 유럽 암학회에서 2003년도에 이미 그렇게 딱 정해놨습니다. 그 다음 유산균이 그냥 우리 장에 좋다 이렇게 아시죠? 그런데 장의 건강은 우리 면역과 직결됩니다. 면역과. 그렇기 때문에 유산균이 단순히 장의 기능을 좋게 하는 것이 아니고 면역을 증강시킵니다. 발암 효소를 저해하고, 효소는 우리 암 환우들에게 필수적이죠. 왜냐하면 염증을 감소하고 순환 개선, 면역 시스템 자극하고 조직 복구에 관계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암이 전이되려면 거기에 필요한 CD44 단백질이라는 게 있는데 그 단백질을 이 효소들이 그 CD44를 녹여내는 그런 작용을 하기 때문에 효소가 단순히 우리 신진대사에 필요한 것이 아니고 암의 전이와 그 발전에, 그 진행에 도움이 됩니다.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암 환자가 죽는 원인의 대부분은 면역결핍과 영양결핍입니다. 못 먹어가지고 바싹 말라가 이렇게 돌아가시게 되죠. 그렇게 영양결핍이 나타나는 이유는 염증 촉진 호르몬, 암성 발효 물질 대사, 면역물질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작용해가지고 극심한 영양결핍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그 외국에서 연구된 바에 따르면은 그냥 수술 항암 방사선만 한 경우와 그 다음에 수술 항암 방사선에다가 영양치료를 같이 한 경우를 비교해 보면은 수명이 연입니다. 연. 4년에서 13년, 한 9년 정도의 차이가 난다. 그 정도로 영양치료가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 자닥신이라는 흉선 추출물인데 요거는 항암치료 부작용 개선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치료 중에 하나가 면역세포 치료라는 것이 있습니다. 면역세포 치료는 우리 피에서 우리 면역세포를 추출해 가지고 이걸 증식을 해서 다시 우리 혈관에 재주입을 해주는 거죠. 우리 몸속에서 이제 암세포를 죽이기 위해서 면역세포가 이렇게 달라붙어서 전쟁을 하는데 이 면역세포의 숫자를 확 불려준다면은 싸움이 훨씬 수월하겠죠. 그런 원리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온열치료가 있는데, 온열치료는 여러 가지 치료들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왕뜸을 온열치료로 착각하시는데, 왕뜸은 우리 의료법상에 뜸치료로 분리되어 있고 온열치료에서 빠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암 온열치료라는 것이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치료인데, 요거는 고주파를 응용해 가지고 이렇게 열을 넣어주면은 암세포 속의 온도가 70도, 80도까지 올라가요. 우리 암세포는 42도만 돼도 파괴되기 시작하거든요. 그런데 70, 80까지 되면은 다 죽겠죠. 그런데 정상세포에는 온도가 그렇게 가지 않도록 아주 과학적으로 그렇게 암세포에만 열이 직접 되게 하는 그런 아주 최첨단 과학을 이용한 그런 장비가 있습니다. 이런 게 이제 고형암에 도움이 됩니다. 혈액암은 안 되고. 그 다음 이제 오늘 이제 항암 식사법입니다. 우리가 밥만 먹고 사는 게 아닙니다. 그죠? 밥만 먹고 사는 게 아니고 <clears throat> 꿈도 먹고 그리고 사랑도 먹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제가 사랑을 드리겠습니다. 오늘